이것은 어떤 행위나 현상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누군가 총을 발사한 직후라면 연기가 피어오르는 총을 가진 사람이 범인임을 확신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한
아, 유서영! 만약에 이 문제를 맞히시게 되면 오늘의 우승자가 되고요. 최종 우승자의 자리를 두고 민지 드리머와 대결하게 되겠습니다. 정답은요?
정답은, 정답은 smoke gun입니다.
네. Smoke gun. 정답입니까?
정답이 아닙니다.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진짜.
다 왔습니다. 일단 예은 드리머. 어, 예은 드리머. 정답은요?
Smoking gun?
Smoking gun. 정답입니까?
정답입니다.
정답! 야! 좋습니다.
오.
자, 우리 멘토님께서 smoking gun 사례 하나만 좀 들어주시죠.
네, 미국 리처드 닉슨 대통령의 워터게이트 사건인데요. 미국에서 일어난 최대 정치 스캔들로 대통령의 임기를 채우지 못한 채 스스로 물러난 미국 역사의 길이 남을 대사건을 통해서 smoking gun이라는 표현이 널리 쓰이게 됐습니다.
네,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야, 일단 서영 드리머가 단서를 줬어요.
네.
아, 잘 주우셨어요.
<laughs> 네.
야, 요런 것도 실력입니다. 자, 승부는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일 대 일이 됐어요. 이제 마지막 문제, 두 사람의 운명이 걸려있게 됐는데요.
떨리네요. 마지막 문제라서.
네.
편집자나 기자 등 뉴스 결정권자에 의해 결정권자에 의해
유서영 드리머, 정답은요?
정, 정답은 gatekeeping입니다.
자, 만약에 gatekeeping이 정답이면 서영 드리머가 오늘의 우승자가 되고요. 민지 드리머와 최종 우승자의 자리를 두고 싸우게 되겠습니다. 자, 과연 문제를 다 읽기도 전에 정답을 외치셨는데요. 정답 맞습니까?
서영 드리머가 말한 gatekeeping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합니다. 유서영 드리머 오늘의 우승자가 됐습니다. 공부를 참 열심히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문제를 뜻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드릴게요. 편집자나 기자 등 뉴스 결정권자에 의해 뉴스가 취사 선택되는 음. 과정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음.
천구백사십칠 년 독일의 심리학자인 쿠르트 레빈이 회로 이론을 설명하기 위해 제시한 개념에서 파생된 단어입니다.
네, gatekeeping이었습니다. 자, 우리 예은 양, 아, 그래도 최종까지 가셔가지고 아쉽게 됐는데 소감 들어볼게요.
음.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좀 뭔가 저의 부족함이나 또는 저의 장점 같은 것들을 제가 스스로 알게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어, 정말 뜻깊고 알찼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우리 예은 드리머에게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면서 자, 이렇게 해서 이 부 우승 유서영 드리머에게 돌아가게 됐는데 기분이 어떠실까요?
어, 지금 어, 너무 행복하고 어, 최종 우승까지 거머쥐도록 하겠습니다.
아, 최종 우승까지 거머쥐겠다. 아니, 우리 서영 드리머 너무 아쉽게 됐어요.
패자부활전 때 꼭 살아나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필리버스터입니다.
정답!
와,
핫.
미디어 literacy입니다. Gatekeeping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합니다! 유서영 드리머!
밈입니다.
정답! 정답! 정답!
현장에서.
정답은 정보 격차입니다.
맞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맞습니다.
축하합니다! 오늘의 우승자 한민지 드리머입니다.
민지 드리머는 어, 진짜로 아는 게 많구나. 이 기세면 우승하겠는데?
저는 민지가 이길 거라고 딱 예상했어요.
그래도 서영이가 할 거라고 예상을 했던 게
이번 주에 기세가 너무 좋아서 우승을 할 가능성이 조금은 더 있지 않을까 해서
최종 우승자의 자리를 두고 두 친구가 대결을 펼치게 됐습니다. 아, 뭔가 묘한 긴장감이 느껴지기도 하는데 일단 좀 소감을 여쭤볼게요. 오늘 어떤 각오로 임하실 것인지.
제가 여기 올라온 거는 모든 친구들의 도움도 분명 작용을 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제 기다리고 있는 친구들 몫까지 최선을 다해서 풀어보겠습니다.
음. 좋아요. 서영 드리머는요?
어, 저도 도와준 친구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말을 전하고 싶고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좋아요. 응원하겠습니다. 자, 최종 라운드는요, 이 점 선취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장학퀴즈 드림서클 최종 라운드 첫 번째 문제는요, 멘토의 마음을 잡아라 논술 문제입니다. 논술 문제입니다. 자, 단 일 대일 대결이 아닌 팀 대결로, 팀 대결로 진행이 됩니다. 앞서 탈락한 네 명의 우리 드리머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두 분의 우승 후보 가운데 한 명을 선택하고 또 한 팀이 되어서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상승세가 굉장히 가파른 친구를.
자, 서영 드리머를 선택하셨습니다.
우승에 좀 더 가까워 보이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 사람을 골랐습니다.
와우, 뭐 하는 거죠? 네. 자, 민지 드리머를 선택하셨고요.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바로 이어서 현우 드리머.
좀 위까지 같이 올라갔었잖아요. 두, 두 이제 드리머들하고 같이.
어, 그렇죠. 그러네요, 모두.
네, 좀 뭔가 더 잘 통할 것 같은 사람?
가운데로 가셨고, 민지 드리머 <laughs> 선택.
제가 보기에 조금 더 제 마음이 끌리는 쪽으로 저는
네.
네, 선영 드리머를 선택하겠습니다.
네, 서영 드리머를 선택하셨습니다. 사이좋게 두 분 두 분 나눠서 가셨습니다. 자, 장학퀴즈 드림서클 최종 라운드 첫 번째 문제. 문제를 잘 들으시고 상의를 하셔서 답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과연 어떤 팀이 장예원 멘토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 있을지. 그럼 멘토님 문제 주시죠.
최근 가상 인플루언서들의 활약이 눈에 띄고 있습니다.
방송 언론 분야에서도 예외가 아닌데요. 모든 것이 첨단화되어가는 시대에 에이아이가 아나운서를 대체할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가 아나운서를 대체할 수 있을까? 자, 지금부터 문제에 대한 상의 시간 일 분 삼십 초를 드리겠습니다. 상의 시작하십시오.
일단, 일단 아나운서가 에이아이로 인해서 없어진 직종 일 위거든?
약간 사람들과
예상 순위가.
과연 사람들이 에이아이가 전하는 소식에 귀를 기울일 수 있을까? 그게 의심이 돼.
어, 사람이 정치적 당파성을 하기 위해서
아, 너무 좋다.
보여지는 모습도 솔직히 아나운서에겐 중요하잖아.
음, 음, 음.
그래서
자, 일 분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끝났어요. 이제 그만 말씀하시고 바로 써주십시오. 아, 부지런히 쓰고 있는 두 사람.
사실 정말 아나운서 면접에서 나올 만한 문제여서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할지 궁금하네요.
그럼요. 네. 자, 십 초가 채 안 남았습니다. 남은 시간 오, 사, 삼, 이, 일, 그만.
망했다.
더 이상 쓰시면 안 돼요. 어, 민지 드리머 전송만 누르셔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드리머들의 답 확인해 봅니다. 자, 먼저 우리 민지 드리머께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오.
네, 제가 쓴 것은 과연 언제까지 사람들이 에이아이가 전하는 소식에 귀 기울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는 물론 사람보다 정보 전달력에 있어서도 훨씬 더 정확하고 민첩할 것입니다. 하지만 아나운서는 에이아이가 없는 무언가 사람들을 보고 압도시키는 매력을 인간은 가지고 있습니다.
음.
만약에 에이아이가 아나운서를 대체한다면 그런 매력들은 모두 사라지고 오로지 정보 전달만이라는 목적이 남게 되어 언론의 가장 기본적인 본질이 사라지게 됩니다. 따라서 에이아이가 아나운서를 대체할 수 없습니다.
아, 대체할 수 없다.
음.
자, 서영 드리머 설명해 주세요.
어, 네, 저는 근거로 네 가지를 꼽았습니다. 네, 첫째, 공감과 소통입니다. 아나운서는 그저 주어진 정보만을 딱딱하게 전달하는 여, 어, 역할이 아닙니다. 물론 멀리 떨어져 있지만 시청자와 깊이 있게 공감을 해야 하고 소통해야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이 아나운서는 유동적으로 멘트를 구성하고 생동감 있게 그 멘트를 전달하는 역할까지도 맡고 있는데요. 뉴스를 전달함에 있어서 시청자들에게 여운을 남기고 진실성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비언어적인 요소 또한 많이 포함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두 팀 모두에게 박수를 일단 드리고 싶습니다. 어, 양팀 모두 너무나 잘했지만 혹시 장예원 멘토의 마음을 조금 더 사로잡은 팀의 답이 있을까요?
네. 아니, 근데 이게 그 이전에 멘토분들도 결정하기 너무 어려웠다라고 얘기를 들었는데 진짜 그렇네요.
맞습니다. 그럼요, 이게 제일 어려운 일이에요.
막상 닥치니까 아우, 정하기가 너무 어려운데 아, 그래도 네, 한 팀을 좀 제가 정해보겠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장예원 멘토의 마음을 사로잡은 정답의 주인공 어느 팀입니까?
제 마음을 사로잡은 팀은 바로 유서영 팀입니다. 유서영 팀입니다.
유서영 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고마워.
감사합니다.
그래요. 아이고.
타자를 늦게 치고 빨리 치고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네.
왜냐면은 우리 민지 드리머가 잘 설명을 또 해줬기 때문에.
음.
근데 제가 최근에 방송을 녹화하는데 내레이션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네.
그래서 헉, 이분 누구시냐고 했더니 기계라고 저에게 제작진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 서영 드리머가 얘기했던 비언어적인 부분이나 감정을 전달함에 있어서는 아나운서 또 사람이 진실되게 전달하는 것만큼 큰 힘을 갖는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선택을 했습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자, 우리 네 명의 드리머들 고생하셨고 돕느라고. 자, 이제 최종 라운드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언론 보도로 인한 피해에 대하여 이의 반론 보도, 정정 보도, 추후 보도 및 손해배상 청구에 관한 분쟁을 조정하고 언론 침해 사항을
자, 유서영 드리머, 만약에 이번 문제의 정답을 맞히시게 되면 최종 우승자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가 끝나지도 않았는데 정답 뭡니까?
정답은 언론중재위원회입니다.
언론중재위원회. 정답인가요?
언론중재위원회라고 대답을 해줬는데요. 유서영 드리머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축하합니다. 유서영 드리머 두 문제 연속 맞히시면서 최종 우승자가 되셨습니다.
축하해요.
아, 언론 침해 사항을 심의하기 위해 설립된 언론중재위원회 정확히 맞추셨습니다. 소감 여쭙겠습니다.
어, 일단 제가 우승을 할 수 있었던 건 이 다섯 명의 좋은 친구들과 선의 경쟁을 하면서 많이 배울 수 있, 배울 수 있었던 덕분인 것 같고요. 어, 정말, 어, 네, 정말 행복합니다.
네, 얼마나 행복할까요? 자, 민지 드리머 아쉽게 됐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고 멋진 승부 보여주셨는데,
네. 어, 마지막을 서영이랑 같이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같이 해준 친구들한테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다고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
자, 우리 민지 드리머에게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너무 수고했어요, 우리.
아이고, 잘.
대한민국 방송의 미래를 책임질 예비 아나운서 여섯 명의 드리머들과 함께한 장학퀴즈 드림서클 최종 우승자는요, 유서영 드리머입니다. 축하합니다.
와, 축하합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이 주 연속 흐뭇한 모습으로 우리 예비 후배들을 바라보고 계셨던 우리 장예원 멘토님, 마지막으로 우리 꿈나무들에게 한 말씀 나눠주신다면요.
네. 진짜 이 친구들 보면서 제가 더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 들었고 정말 멘토로서 부끄럽지 않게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다 함께 외쳐보죠. 장학퀴즈 드림 서클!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어, 수고했어. 아이.
다 같은 꿈을 가지고 이렇게 지원을 해서 참가하게 된 친구들이니까 너무 좋은 인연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아무래도 마지막에 준비한 거 하나를 못 해가지고 좀 많이 아쉽습니다.
장예원 멘토님께서는 진짜로 톤도 진짜 너무 안정적이시고 진짜 너무 이쁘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존경하게 됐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서 많은 거를 배웠고 앞으로도 열심히 노력해서 대한민국의 뉴스를 책임지는 차세대 아나운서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